안녕하세요. Chuncheon 마당발TV입니다. 영상을 보기 앞서 Chuncheon 마당발TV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좀 더 빠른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강원도 화천군 화천읍 신읍리에 위치한 귀농 귀촌에 최적화되어 있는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 해당 토지는 총 면적 1925평이고 계획관리지역이 805평 포함되어 있습니다. 면적당 16만원에 판매한다고 하십니다. 면적과 가격은 뒤쪽에 다시 정리해 놓겠습니다. 이쪽에 연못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작년에는 향어를 키우셔서 가족분들과 나누어 드셨다고 하시네요. 그네는 손주들이 매우 좋아한다고 하십니다. 이쪽은 포도 농사를 지으시고 계십니다. 저도 포도즙을 주셔서 맛을 보았는데 당도가 아주 훌륭했습니다. 적지 않은 규모여서 농가 수익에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하우스 부분이 관리를 매우 잘해 놓으셨습니다. 이쪽도 올해 농사 준비 중이시네요. 비료 뿌려진 부분이 모두 포함된 토지입니다. 이 도로도 다니기 쉽게 일부러 만들어 놓으셨다고 하십니다. 토지 전체가 관리가 잘 되어 있어 보기가 매우 좋습니다. 해당 비닐하우스 내동도 토지에 포함입니다. 비닐하우스도 내부가 아주 깔끔합니다. 토지 바로 앞에 하천이 흐르고 있어 시원해 보였습니다. 가을에 고기도 많아 보이네요.
앞에 보이는 곳에 관리사와 관리동, 냉온 저장소가 있습니다. 모두 드리고 간다고 하십니다. 몸만 들어와도 바로 농사 지을 수 있는 곳입니다. 토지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습니다. 토지 면적과 가격은 여기 참조하세요. 기타 사진은 카페에 올려놓겠습니다. 카페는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